아, 근데 추운데?
약간.
쌀쌀하다. 피오씨 헬멧이 편하다네. 어. 안경 좀 닦아야 되겠는데?
응, 앞에. 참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뒤에 차. 뒤에 차 자기야. 보면 쫙 펴 있으니까 정말 이쁘겠는데, 그자?
한 번 더 오면 되지.
한 번 더?
어. 여기 놓으면 이쪽 오든지.
돌아가고 싶을 정도다.
바람이.
원몰 탄 박진교.
오케이.
안 오네, 배 아프다. 어, 배 아파.
어, 피어만 있어서 그렇다.
어?
피어만 있어서 그래.
어.
오른쪽에 경치 어때요?
경치 괜찮네.
어.
뭐라고 뚫고. 그렇게 깼니? 심장 아닙니까? 야, 여기 낙동강길이잖아. 낙동강이잖아.
낙동강, 낙동강.
안녕하세요. 어? 뭐? 저기 봐.
자, 일단 저기, 어. 저기 맞은편 저기. 거의 다 왔다. 첫 번째는.
합천창녕보?
어. 합천창녕보입니다. 거의 헤매.
좀 이상해?
어. 앞에 좀 내렸어. 됐다, 됐다. 이제 됐다.
이제 어때?
어, 이제 괜찮아. 어. 예뻐졌네.
합천창녕보.
차 온다.
근데 여기는 좀 많이 조용하다.
그때 여기서 그거 했다, 이가 저기.
뭐?
고개 까딱까딱.
어떤 거?
내 머리 보이나?
그렇겠나?
어. 머리가.
어어어. 뒤에 자전거 있다, 자기야.
어. 수첩 이제 사야지.
사긴 사야 되는데.
응.
짠!
오케이.
합천창녕보.
달성보까지 십육 점 이 킬로미터 남았대.
아,
십육 점 이 킬로미터.
죽겠다.
Are you okay? Are you okay?
I'm not okay.
영어 좀 하네? 여기 풍경. 시골 풍경. 아니 오늘 타기는 다 탄다 그치?
아,
그 합천창녕보 찍고 달성보까지 나 못 올 줄 알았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이제 집에 못 가는 게.
아니 근데 해가 길어졌잖아.
어, 아슬아슬할 듯.
그치? 괜찮을 것 같은데 한 여섯 시 반까지는 괜찮은 것 같다 요새.
내 봉크 올 것 같으면.
개나리. 차. 아빠 차.
오케이, 오케이.
꽃향기 난다 그치?
어.
근데 무슨 꽃향기인지 모르겠다.
글쎄, 어디서 오는 거지?
좀 어떻게 생겼을까? 한번 찍어볼까? 와봐.
어, 제대로 안 보인다. 달성.
어. 이게 낫나 이게 낫나? 한 개씩 먹어볼까? 너츠? 난 초코 먹을래.
응, 나도 조금.
응, 이거랑
어, 디카페인 하나랑 조금.
먹어 자기.
부대찌개 봐.
부대찌개 괜찮겠나?
어, 자기는?
어. 나는 한 개 먹어야 되겠지?
응. 간장 계란 덮밥도 있고.
나, 나 콩나물.
어, 콩나물, 오케이.
어.
하고, 계란 했어요?
어떤 거?
계란 했어요?
어, 세 개짜리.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해보자요.
응.
제일 먼저 물을 부어 넣고 나면,
응.
어, 자기 먼저 먹어요.
제일 먼저 먹어.
그럼 자기 먹까?
어.
응, 뒷밤에다가 방을 줄까?
뭐?
네.
이거 아니고 이렇게.
응, 오케이.
와, 더 작다. 어, 왜 이렇게 짠 거야? 왜 이렇게 작지?
응, 물 좀 넣어야지.
맛있다. 응.
쟤도 있겠다.
응. 하기 전에 가야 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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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곱 시까지 괜찮나 요새?
음.
음, 그렇게 맛있다.
음.
자기야, 나중에 저기 가서 기어 다 쳐야 되는데?
아, 아, 우리?
이십 킬로미터 남았나? 응.
어, 한 그 정도?
콧물이가 나오네.
어,
멋있지 않나?
멋있다.
근데 일로 가가지고 길만 더 늘어나는 거 아이가?
아니다, 맞게 하고 있다.
맞나?
탁! 와.
밤이 됐다.
어.